두 명 내리네요.
텐트님 어서오세요.
뭐야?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 이거? 오, 떡배다. 무서워.
이재성80님 팔로우.
아니, 두 명 내렸는데 그 지하. 해. 30명? 응? 진짜 그런 거 아니야? 핵 있는 거 아니야? 맞지? 그게 내가 알기로도. 예. 아, 이거 대탄만 먹고 가자. 대탄이 없어서 이거 좀 후달리거든? 대탄 있어야 돼. 난 죽더라도 대탄은 먹고 죽겠다. 오케이, 꿀. 바로 가자.
댓글 조감님 어서오세요.
아, 진짜 치킨만, 아, 나도 치킨 마요 진짜 많이 먹었는데. 맞아. 나도 커피도 많이 마시고. 아이스 커피.
어. 그리고 또 새벽인가? 새벽에 가면은 또 많이 주더라고. 어. 새벽에 시켜 먹으면 더 많이 줘. 그래서 맨날 새벽에 시켜 먹고 그랬는데. 아, 근데 이제 집에서 게임을 하니까 약간 그런 맛이 없어.
28207님 어서오세요.
약간 그냥 집에서 게임하니까 진짜 그냥 자고 일어나서 게임하고 밥 먹고 집에서. 어. 아, 진짜. 아, 진짜 생각이 나네. 아, 진짜 맨날 핫도그 막 이런 거 시켜 먹고 그랬는데. 아이씨. 에이씨. 아!
허니샤10984님 어서오세요.
저 사람 쫄아가지고 숨은 거 봐. <laughs> 저 사람 쫄았어. 저 순간 봤어? 저 사람 쫀 거? 한 두 대인가 세 대 맞았거든, 저 사람? 순간 쫄아가지고 쏘다가 멈췄어.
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.
아, 근데 이거 진짜 위험하다. 아, 이거 진짜 위험한데, 이거? 저기 위에 한 명 확인하시죠? 위에 한 명 있는 거?
KDB0380님 어서오세요.
뭐야? 저 한 명 더 있거든? 바위 쪽에 한 명 더 있어요. 바위 쪽에 한 명 더 있거든?
아까 내 뛰는 거, 아, 저기 있다. 저 나무 뒤에 있다. 오케이, 확인. 나무 뒤에 있는 거 확인. 쟤 잡아야 돼. 내가 이쪽으로 가면 안 되잖아. 안 되네. 아, 내가 바위로 쪽으로 뛰어야 되구나. 내가 바위 쪽으로 뛰어야 돼. 저 사람 뛰어야 되거든? 멍청한 것. 정신을 못 차리는데?
핀64님 어서오세요.
어떻게 거기서 자기장 밖에서 총을 쏠 생각을 하지? 정말 엄청난 친구네. 아, 진짜 죽였었어야 되는데, 씨. 아, 까비. 어, 뭐야. 아, 위험하다, 이 자리. 아, 아까 어디 있었지? 어? 아까 어디 있었더라? 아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확인. 야, 나 거기 없다. 폭 그만 던져라.
후쿠거6428님 어서오세요.
GG.
아, 이번 판 진짜 좋았다. 아, 이번 판 진짜 잘했다. 아, 이번 판 진짜 잘했다. 와, 씨. SR이 너무 착착 붙어갖고, SR이 진짜 너무 착착 붙어갖고 잘 됐네. 진짜 존나 개빡 집중했어, 진짜로. <laughs> 아니, 개빡 집중했거든, 진짜 방금.